안녕하세요. 오늘 또 산에 왔습니다. 오늘은 10월 12일 일요일입니다. 이제 막 산 초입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송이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맞습니다. 이제 뚫고 나오려고 해요. 묻어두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거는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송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. 요것도 조금 의심스럽습니다. 맞습니다. 송입니다. 두고 가겠습니다. 바로 길 옆입니다. 길 옆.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고 있습니다.
이틀 전에 두고 간 능입니다. 사람들 손을 안 탔습니다. 지금 여기는 7시 반 정도인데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. 깨끗합니다. 이틀 전에 여기서 땄던 자리입니다. 여기는 안 올라왔고요. 지금 밑에 두 개가 올라왔습니다. 엄청 크게 올라왔어요. 이 자리는 항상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. 엄청 큽니다, 여기는. 한 개가 이만합니다. 엄청 큽니다. 여기도.
쌍둥이 형제 엄청 크게 올라왔습니다. 대물입니다. 대물. 완전 대물입니다. 이 자리는 매년 이렇게 큰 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저번 주에 두고 간, 이틀 전에 두고 간 송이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입니다. 이틀 전에 두고 간 거. 이것보다 저게 더 많이 컸어요. 이게 오히려 덜 컸습니다. 이틀 전에 저게 안 보였었는데 이것도 역시 큽니다. 이렇게 네 뿌리입니다. 네 뿌리. 네 뿌리가 한 500g은 나갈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금 전에 바로 밑에서 여기서 네 뿌리를 따고요. 바로 위에 이렇게 또 두 뿌리가 있습니다. 여기는 바로 길입니다. 이렇게 길입니다. 길 바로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것도 사이즈가 큽니다. 사이즈가 역시 대물입니다. 조금 전 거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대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옆에서 캐고 제가 밟았는 것 같습니다. 모르고 낙엽 속에 워낙 두텁게 묻혀 있어서 제가 밟았는 건지 나무 뿌리가 있는 건지. 오, 이거는 진짜 더 큽니다. 와, 와, 굵기가 거의 제 손목만 합니다. 완전 초대물입니다. 초대물. 와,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옆에 거와 비교를 하면 굵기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감사합니다. 하산길에 능이를 만났습니다. 사이즈 좋고요. 돌기 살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에도 이렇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뒤늦게 올라온 게 있습니다. 채취해 보겠습니다. 단단합니다. 이것도 단단하고 괜찮습니다. 이렇게 두 뿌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는 좀 늦어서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어요. 아휴, 아깝습니다. 그래도 요것도 가서 먹을 수 있겠습니다. 사이즈 좋은데 너무 아깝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작은 놈이 하나 더 있어요. 요거라도 가져가야 되겠어요. <clears throat>